거짓말을 하고 그 자리를 지켰던 저희는
재미있지?
웃어요, 웃어.
성격 이상합니다, 진짜.
아니, 지금
제가 웃으니까 지금 속도 웃는 것처럼 보입니까? 당신 같은 사람 검증해야 되는 게 답답합니다.
있는 상태여가지고 네, 오십만 원을 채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삼십만 원 정도를 구입하고 한 이십만 원어치는 뭐 기프티콘 구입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기프티콘으로는 안 되시고 그 선, 선결제라고 해가지고 금액권처럼 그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끊어드리거든요.
선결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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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십만 원 정도면 단팥빵 한 이백팔십 개 정도 되거든요.
네,
단팥빵은 그나마 부피가 작아가지고 어떻게든 들고 가실 수 있을 건데 선물류, 뭐 식빵 이런 게 오십만 원치 되려면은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혼자 되긴 어려, 두 명은 가야겠죠?
네, 오, 그럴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듣겠습니다.
아, 네.
빵을 한 삼십만 원 정도 구입하고 이십만 원 정도 기프티콘 같은 거 구입하는 것도 괜찮나요?
아니요, 가능하세요.
아, 기프티콘은 그, 다, 단위가 어떻게 돼요?
기프티콘 구매 가능, 네네. 어, 선불카드로 저희는 하고 있고요. 단위는 만 원 단위로 가능하세요.
네,
아니시면 고객님 원하시는 품목을 다 찍어드리고 오십만 원 다 찍어드리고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는 포인트로 적립을 해드린다거나 뭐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네, 지금 들으신 두 매장은 다 자택 근처, 하나는 관사 근처, 하나는 두 번째 거는 나폴레옹 과자점 애, 애정하시는 그곳입니다. 지금 이 직원분들 설명대로 해당 매점이에요. 맞잖아요. 혼자 못 들고 가잖아요. 단팥빵 이백팔십 개 들고 가실 수 있어요? 심지어 이 두 군데에서 다 사셨어요. 같은 날. 네, 백만 원어치 사신 겁니다.
그 사,
어떻게 들고 가셨을까요?
사건을 희화화하기 위해서 제가 어, 답, 답변을
희화화요? 희화화요? 중상모략 사, 사과한 게 어젠데 희화화요? 제가 웃으니까 지금 속도 웃는 것처럼 보입니까? 당신 같은 사람 검증해야 되는 게 답답합니다. 눈이 빠지게, 예? 눈이 빠지게 보고 있어요. 드러나면 반성을 해야죠. 희화화.
저는 반성할 일 한 적 없습니다.
선결제를 했다고 하니까 이해가 돼요. 마지막 날. 일단 긁어놓자. 아니에요?
지금 후보자가 여러 차례 말을 바꾸고 거짓말을 하고 그 자리를 지켰던 저희는
재미있지?
거짓말을 그런 일인데 더 재밌어요?
웃어요, 웃어.
성격 이상합니다, 진짜.
제 성격에 대해서 왜 이상하다고 하십니까?
이상해요.
왜 이상합니까?
지금 무슨 일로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예, 저도 이상합니다. 웃어서. 어머, 이게 지금 웃을 상황이에요?
본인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 이 상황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웃을 수 있어요?
이건 이상해요. 웃는 거.
그것을 제공한 제공자가 개인정보 때문에 제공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이,
아니, 근데 이미 캡처본 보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도 거짓말을 하고 있잖아요. 포인트 얘기가 나오니까 그새 입장이 바뀐 거잖아요. 스마트 영수증을 낼 거예요? 그 방법을 가르쳐 드렸다고 고맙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 스마트 영수증 그 방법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제출하겠습니다. 입장 바뀌었죠?
자, 노정면 위원님, 저 잠시 정회하고 이 사태에 대해서 해결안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아유, 진짜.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어, 일반군 위안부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위안부입니까? 아니면 강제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논쟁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답변 못합니까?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위안부였습니까? 자발적 위안부였습니까? 이게 논쟁적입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논쟁적인 사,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취소하고요.
이게 뭐가 논쟁적입니까? 누구와 누가 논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안이 누구와 누구와 논쟁하고 있습니까?
사, 개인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사건이에요? 일본군 위안부가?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아, 말을 잘못했다. 일본군 위안부가 강제적이었다, 자발적이었다는 논쟁을 누구와 누구가 하고 있어서 논쟁적입니까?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무슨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역사관에 대한 문제이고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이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것이었다고 판단합니다.
네.
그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고 나머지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